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블라스트 코인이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가다가 저점 자리를 이탈하고 낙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떻게 보면은 우상향 추세가 이어져 나간다라고 한다면은 안정적으로 단타로 계속해서 여러분들 끌고 갈 수 있지만, 지금은 추세를 이탈했기 때문에 조정 파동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기술적 반등 나왔을 때 단기 목표가 전략, 그리고 한 번 더 A, B, C 파동 나오면 얼마에서 다시 싸게 잡고 그리고 기술적 반등을 눌러봐야 되는지에 대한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블라스트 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눌림목 구간에서 핵심 기준 캔들과 반등자리 목표가 전략 함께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핵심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을 챙길 수 있도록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6월 22일 기준 하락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스트라이크 코인으로 15% 이상의 소중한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는데요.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코인 과거의 변곡을 이탈하고 저항받았던 자리를 돌파 시도하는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 결과 지금 하루도 안 되는 기간 동안 21시간 만에 약 17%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습니다. 자, 1,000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170만 원, 2천만 원을 매매했다면 하루 만에 340만 원의 수익을 창출해 갈 수가 있었고요. 한 달 동안 10번의 성공을 기록했을 때 월 1,700, 그리고 월 3,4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이상 투자 수익을 어디서 유의미한 변곡을 돌파하는 자리에서 베팅, 그리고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 자리에서 베팅했을 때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 창출 가능하니까 혼자서 매매 진행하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실시간으로 매수매도 타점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번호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대한민국 1등 타점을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블라스트 코인이 대량 거래 터뜨리면서 세력들이 가격을 부양하고 28원짜리를 지켜주면서 44원, 45원까지 이제 시세가 나왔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만들어진, 자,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우리 반등 예상 지점을 타겟해 봤을 때, 자, 여기 28원짜리를 만약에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밑으로 추가 낙폭 20원에서 네, 22.5원까지 낙폭 확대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장 직후에 만들어진 캔들에, 자, 이 양봉 캔들의 저점이 22.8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뭐 대략적으로 자, 20원과 23원짜리가 반등 예상 지점이 되니까, 자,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크게 끌어올린 캔들의 시작점이 정확하게는 22.8원이고 넉넉하게는 23원이니까요. 자, 20원과 23원을 깨지 않고 반등하는 기회가 온다면 이 자리가 저점 매수 진행하기 좋은 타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 관점에서는 28원짜리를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만 첫 번째 저점, 두 번째 저점, 그리고 이번에 세 번째 저점에서 기술적 반등을 노려본다. 이렇게 좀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최근에 만들어진 저점 부근에서의 이제 변곡과 고점과 그리고 어디서 저점을 다질지, 28원에서 다질지 29원에서 다질지는 모르지만은, 자, 29원 캔들 위로 한번 거래량 터졌고 아직 그 캔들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 나온다라고 가정하고 목표가 전략을 세워드리면 1차 저항대는 31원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31원과 32원 가격 여기서의 변곡을 지켜주다가 이탈되고 저항받고 무너졌기 때문에 여기가 매물대인데 그 가격대를 뚫어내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네, 추가 저항 34원 그리고 37원 그리고 42원까지 이제 목표가 전략 세워드릴 거니까요. 자, 블라스트 코인의 보유자분들께서는 조정 파동 나왔고 기간 조정 중인 상황에서 28, 29 반등하면 매수, 31, 32 꺾이면 매도, 박스권 대응하시고 여기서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상방 34, 37 그리고 42원까지 네, 목표가 대응하셔서 여러분들 고가 매도 전략 함께 잘 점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에 대해서 함께 살펴봤는데요. 실시간 전략 함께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블라스트 코인에 대한 매매 전략 함께 공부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혼자서는 실시간으로 이제 모니터링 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제가 계속해서 무너졌다 반등하는 밑꼬리 타점들 이제 저점 매수 기회로 안내해 드릴 거니까 함께 수익 창출해 가시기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이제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하기 좋은 타이밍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조금만 더 타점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투자 수익 창출해 가고 싶으신 분들께서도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카톡방 입장하시고 우리 알트코인들 그리고 비트코인 상승 턴에 맞춰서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맥점 미리미리 선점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